지난달 유월 이십구일 대장동 관련 기자가 또 스스로 생을 마감했죠. 이로써 여섯 번째 사망자가 발생한 겁니다. 이 기자는 김만배 씨와 일억을 거래한 정황이 포착되어 조사를 받고 있었는데요. 주택 매입 자금으로 빌렸다고 하는데 우린 그냥 느낌이 딱 오죠. 검찰 측은 대장동 일당에 관련된 우호적인 기사를 써달라는 청탁 혹은 불리한 기사를 막아달라는 청탁으로 보여져 수사를 한 거죠. 사망 소식이 전해진 날 이재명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전화나 문자를 그만해달라. 시도 때도 없는 연락은 고통을 주는 것이다. 수십 년 써온 전화번호를 바꿔야겠다. 라는 말을 하고 사망한 기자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하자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유한기 본부장을 시작으로 십일 일 뒤 김문기 처장, 이십 일 뒤 변호사비 대납 의혹의 이모씨, 육 개월 뒤 법카 유용 의혹의 A씨, 팔 개월 후 비서실장 전모씨까지 여섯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이재명의 발언을 보면 유한기 본부장 때는 어쨌든 명복을 빈다. 김문기 때는 위로 외에 드릴 말씀이 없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의 이모씨 때는 안타깝게 생각하고 명복을 빈다. 법카 참고인 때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참 어처구니가 없다. 비서실장의 사망에는 검찰의 압박수사 때문이지 이재명 때문이냐. 어떻습니까? 전 사실 이런 사망사건 때문에 법정에 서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죠. 아니, 정치인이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